자, 5강 1번 시작하겠습니다. 밑에 보면 단어 각주 나와 있는 단어들 되게 어려운 단어들도 많고요. 그래서 단어 미리 좀 파악을 하고 봅시다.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 there's a saying 하고 saying 하면 말, 격언 이런 거죠. 격언이 있습니다. 무슨 격언? 자, that 동격의 접속사로 이 격언의 내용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주고 있다. There are no cultural relativists at 30,000 feet. Relativist 하면 상대주의자, 그러니까 문화적 상대주의자가 없습니다. 어디에는 30,000 feet 하는 거. 얘 feet는요, 발들이지만 이 발이라는 단어죠. 자, 그런데 다 길이를 나타내는 단위로 쓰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높이 나타내는 단위로 쓰여요. 그래서 우리 비행기 타고 갈 때 안내 방송에 기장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30,000 feet 지금 뭐 이 고도로 비행하고 있습니다. We are flying at 30,000 feet. 자, 그래서 여기에서도 3만 피트겠죠. 3만 피트 높이 상공에서는 문화상대주의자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얘 도대체 무슨 말이야? 이게 의미하는 바 적절한 거 고르라 했으니까 일단 아, 뭔 얘기하는 거야? 라는 생각 드는 거 당연합니다. 뒤에 내용 요지 파악하면서 알아가면 되는 거고. The law of aerodynamics work regardless of political or social prejudices. 자, 여기 주어는 work 하는 게 동사죠. 앞에 있는 거 주어다. 핵심은 laws, 법칙이. 뭐의 법칙? Aerodynamics, 공기역학 법칙이 work 작동을 합니다. Regardless of 하면 뭐에 관계없이, 상관없이 하는 거죠. 뭐에 관계없이, 이런 거에 관계없이, 정치적, 사회적 편견에 상관없이, 관계없이 작용을 합니다. And they are indisputably true. 자, 요것도 단어 끊어볼 수 있죠. Indisputably. 자, dispute 하면 논쟁하다, 논쟁하다 하는 거고 able 할 수 있는 ly 부사형 in 붙으면 반대 된다 그랬으니까 논쟁할 수 없게, 자, 논쟁의 여지가 없게 라는 게 indisputably 하는 말 되겠다. 자, 그래서 논쟁의 여지 없이 사실입니다. Yes, they can discuss. Yes, you can discuss. 야, 맞아요. 논쟁 여지 없습니다. 라는 얘기고 너는 discuss 논의할 수 있습니다. 뭘 논의해? 자, 여기 뒤에 목적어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to what extent they are an approximation. 자, approximate 여기에 tion 붙어서 명사화 된 거죠. 자, 그러면 approximate가 대략적으로 추산하다 뭐 이런 거였으니까 추정치, 추산, 뭐 근사치 이런 거 되겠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to what extent 어느 extent 범위까지 해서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이네. 자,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근사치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적어 What are their limits of validity? Validity 하면 타당성이고요. 타당성, 뭐 유효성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맞나 하는 거. 자, 그래서 유효성의 타당성의 한계가 what are 어디까지인지 얼마나 되는지 무엇인지. 자, 그래서 여기에서도 의, 주동 나와야 되는데 주어는 없는데요. 자, 여기가 주어가 무엇인지 의문사가 같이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의주동 간접 의문문 요렇게 됐다. 자, 그래서 discuss의 목적어로 들어간 의문문이 첫 번째 to what extent, 두 번째 what are their limits 요렇게 됐다. 그러면 세 번째 요렇게 되는 거다. Do they take into account? Take into account 하면 고려하다 하는 거죠. 뭐를? Such details 그런 세부사항, 짜잘한 것들 고려하는가 하는 건데요. 예, such as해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것까지 하는 거죠. Quantum entanglement. 어려운 단어 밑에 나와 있다. 양자 얽힘, entangle이 얽힌, 뭐 그리고 ment 얽히게 하다, 뭐 얽히다 하는 거고 ment 명사형이죠. Or undefined field theory. 예를 들고 있는 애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까지 do they take into account 고려하는가, 고려할까요? 이런 애들을 discuss 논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첫 번째 목적어가 간접의문 1번, 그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나왔다. 그리고 세 번째가 여기 do they라고 했는데요. 우리 질문할 때 do they, are you, 뭐, do you 이렇게 물어봅니다. 동사 앞으로 도치돼서. 자, 그런데 1번의 간접 의문문, 2번의 간접 의문문, 3번도 discuss의 목적어니까 간접 의문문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의문이 들죠. 네, 엄격하게는 문법적으로 정확하게 따지자면 그렇게 돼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쓰니까 쓰여진 거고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간접 의문문으로 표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는 숙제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써 오세요. 그래서 원래 문법적으로 진짜 우리 엄격하게 정확하게 쓴다면 어떻게 가야 맞는 어순인지, 어떻게 표현이 돼야 되는지 써옵니다. 자, 그 다음 but, 하지만 the most basic scientific concept that is하고 수식해 주네요. 자, 그러면 핵심은 과학적인 개념, 컨셉인데 어떤 개념? 쭉 가서 동사 찾아라. 동사 앞에까지 길게 수식을 해줄 거다. 동사 밑에 is 보이죠? 자, 그럼 이 앞에까지가 수식해 주는 과학적 개념, 대부분의 기본적인 과학적 개념은 is concept that 여기에서 동격의 접속사로 that이라는 개념입니다. 어떤 개념? Some questions have correct and clear answer. 어떤 질문은 정확하고 명백한 답이 있습니다라는 게 기본 개념이래요. 자, 근데 어떤 기본 과학 개념이냐면 that is clearly and disturbingly missing from today's social and political discourse. Discourse 하면 담화, 대화, 우리가 하는 말인 거고 자, 이 과학적인 담론, 대화에서 명백하게 그리고 disturbingly 하면 불안하게 하는 거죠. 불안하게 missing, 놓치고 있어, 빼먹었어 하는 과학적인 기본 개념이 야, 어떤 질문은 정확한 답이 있잖아 라는 거 우리가 잊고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요런 얘기 과학 뭐 과학의 이런 것들을 논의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반적인 얘기하고 but 이렇게 나왔다 라는 얘기는 우리 요지 어디 가서 찾을 수 있다 라는 거 보이죠. 자, 요지는 but 뒤에 있을 거다라는 게 파악이 됩니다. 이따 수업 시간에 한번 확인을 해 봅시다. 자, 그 다음 문장 such questions can be called scientific. 자, 그런 질문, 어떤 질문? 앞에서 얘기했던 야, 질문에는 명확한 답이 있는 거지 하는 질문들은 called scientific, 과학적이라고 불립니다. And their answers represent the truth. 자, 그리고 이런 대답들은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들은 사실을 나타냅니다. 정확한 답이 있다. 이건 사실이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Scientific questions are not easy to ask. 과학적인 질문은 쉽지 않습니다. 뭐 하기에? To ask. 질문하기에 쉽지 않습니다. 던지기 쉽지 않습니다. 이 얘기겠죠. Their answers can be validated.
자, 이 과학적인 질문에 대한 답은 validate 하면 뭐 타당도를 측정하다, 검증하다 이런 거니까 아까 validity가 타당도라고 했죠. 자, 타당성이 측정될 수 있습니다. 검증이 될 수 있습니다. 뭐에 의해서? By experiment or observation. Experiment 실험이고 observation 관찰이죠. 자, observation 이거 명사형이니까 관찰하다 동사형 보이겠다. Observe 하면 관찰하다 되는 거다. 자, 그래서 관찰이나 실험을 통해서 타당도 판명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and they can be used to improve your life, create jobs and technologies, save the planet. 자, 얘 뭐 하고 있어? 나열하고 있습니다. 사용될 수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하기 위해서 하는 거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동사가 이렇게 연결돼 있고 나열나열한 부분이니까 대충 이런 거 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이렇게 파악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다. You don't need pollsters or randomized trials. To 뭐 하기 위해서 끊어놓고 자, pollster 하면 우리 poll이라고도 하는데 여론조사, 설문조사 poll 합니다. Poll이라고 합니다. 자, pollster 여론조사 필요 없고요. 아니면 randomized trial, 랜덤 이게 무작위였죠. 무작위화된 실험. 뭐야? 무작위 실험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determine. 결정하기 위해서. 자, 뭐를? If a parachute works. 자, 얘가 작동하니? Do parachute 여기는 3인칭 뭐야, 단수니까 does parachute work? 요렇게 does a parachute work? 라는 질문이었을 텐데 이게 하는지 안 하는지 간접 의문문으로 들어갈 때 뭐 인지 아닌지 if whether 넣었었죠. 그래서 if whether a parachute works, 이 낙하산이 진짜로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하는지 안 하는지 알아내기 위해서 이런 여론조사 필요 없습니다. 실험 필요 없습니다. You need 필요한 건 an understanding. 이해가 필요합니다. 뭐에? Of the facts of aerodynamics. 공기역학 사실에 대한 이해. 그리고 두 번째 뭐에 대한 이해? And the methodology to do the experiment. 방법론이죠. Method가 방법이니까 방법론, 뭐 하기 위한, 그 실험을 하기 위한 방법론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understanding of 첫 번째 and 두 번째 이렇게 연결돼 있다. 자, 여기 if 여기에서 힌트 줬습니다. 아까 요거 찾아서 써오세요 했던 거 간접의문 세 번째 여기 있었죠. 자, 이거 보고 참고해서 하면 되겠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정리하겠습니다.